욥이 겪은 이 생각지 않은 고난, 감당하기 어려운 이러한 재앙들은 비단 욥만의 이야기는 아니죠. 모든 사람은 저마다 각자의 고난, 각자의 아픔, 각자의 고통들이 다 있습니다. 오죽하면 이런 말이 있죠. 하나님에게는 죄 없는 아들은 있었지만 고난이 없는 자녀는 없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에겐 죄 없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죠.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고난이 없는 자녀는 한 사람도 없었어요. 예수님마저도 고통과 고난을 받고 돌아가셨잖아요. 모든 주님의 자녀들에겐 저마다의 고난, 저마다의 고통과 아픔이 있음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 고난 중에도 실은 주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믿습니다. 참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우리는 마음속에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고 계획이 있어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셨겠지. 하나님이 뭔가 선하신 뜻이 있겠지. 그렇게 버티다가도 이 고난이 생각 밖으로 길어지고, 그리고 이 하나의 고난을 넘었는가 싶었는데 또 예상하지 않은, 또 생각지 않은 재앙들이, 고난들이 연거푸 찾아오면 실은 이제 그때부터 우리들의 마음, 우리들의 믿음이 흔들리죠. 왜 이러시지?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는 거지? 이건 좀 심하지 않나? 이건 하나님이 너무하시는 건 아닌가? 의혹이 들고 의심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왜 하나님, 나에겐 다른 형제 자매들을 보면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왜 나에게는, 왜 우리 가정에는 이렇게 힘든 상황들을 그렇게 허락하시는 겁니까? 다른 자매님들 보면은 남편 잘 만나가지고 봉사만 하고 신앙생활 즐겁게 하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다른 형제들 보면 참 안정된 직장 속에 형제들 대접하면서 헌금도 하면서 나누면서 또 도우면서 그렇게 즐겁게 사는 것 같은데 왜 나는 평생을 생계 걱정, 생활 걱정, 그렇게 돈 걱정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까? 왜 하나님 나는 이렇게 살아야 하죠? 그런 의혹, 그런 의문이 들 때가 있죠.
더 나아가서 나는 참 열심히 산 것 같은데, 나는 정말 하나님 의지하고 올바로 여기까지 온 것 같은데 왜 신실하게 사는 주님의 자녀들은 이렇게 늘 재앙이 있고 고난이 있고 가정에 평강이 없고, 그런데 구원 안 받은 이방인들 보면 적당히 죄 짓고 남 속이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 보면, 이방인들을 보면, 악인들을 보면 좀 잘 되는 것 같고 가정에 재앙도 없고 그렇게 하하호호하고 사는 것 같고, 하나님 왜 이렇게 이해되지 않는 불합리한 현상들이 있는 겁니까? 의문이 들 때가 있죠. 그 질문에 대한 답, 흔들리고 의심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욥기는 기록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욥기를 통해 흔들리는 우리들에게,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 중에 있는 자녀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재앙의 이유가 무엇인지, 그 고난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욥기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욥기 1장을 보면 욥에 대하여 자세한 정보를 주고 계십니다. 욥기는 욥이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알려주고 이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왜 욥에 대하여 자세한 정보를 주시는 걸까? 그 답을 먼저 말씀드리면, 생각지 않는 고난, 이해되지 않는 고난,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 뒤에 반드시 하나님의 의도가, 하나님의 목적이 숨겨져 있음을 깨닫게 하시려고 욥기를 욥에 대한 정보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욥기 1장 1절에 보시면 우스 땅에 욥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 자, 욥은 순전한 사람이었습니다. 정직한 사람이었어요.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전 재산을 잃었고 열 자식을 잃었고 건강도 잃었고 이해되지 않은 재앙을 만났다는 것이죠. 욥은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는데 왜 재산을 잃어야만 했는가? 욥은 순전한 사람이었는데 왜 열 자식을 떠나보내야만 했는가? 욥은 정직하게 신앙생활을 잘했는데 왜 욥은 전 재산을 잃어야만 하고 건강을 잃어야만 했는가? 분명한 것은 징계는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장 1절에 욥은 악에서 떠난 사람이라고 밝혀주고 있는 거예요. 욥이 우리가 모르는 숨은 죄가 있어서 재산도 잃고 건강도 잃고 자식을 잃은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악에서 떠났고 또 정직했고 하나님 앞에 순전한 삶을 살았음에도 이런 재앙을 만난 원인이 징계가 아니라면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또 다른 숨겨진 목적, 선하신 계획과 섭리가 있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